지금부터 이천이십삼 농촌 활력대회 및 김장체험마당 대회를 선언합니다.
활기찬 오프닝을 위해 신바람 고고장구단의 축하 공연이 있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생각이 난다. 홍시가 열리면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소리치고 돌아오시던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바람 불면 장기 될세라. 안 먹어서 약해질세라. 힘든 세상 뒤처질세라. 사랑 때문에 아파할세라. 그리워진다. 홍시가 열리면 우리 엄마가 그리워진다. 생각만 해도 눈물이 핑 도는 우리 엄마가 그리워진다.
바다 속에도 저 바다 속에도 이렇게 행복할 순 없을 거야. 랄랄랄라. 푸르다고 하늘나라도 지금처럼 좋을 수는 없을 거야. 랄랄랄라. 모든 게 너무 기다렸어. 어떤 게 행복한 삶인가요? 사는 게 힘이 들다 하지만 쉽게만 살아가면 재미없어. 피할 수 없다면 뛰어봐요. 힘들다 불평하지 말고 사는 게 고생이라 하지만 쉽게만 살아가면 재미없어. 빙고.
오늘은 익산시 스물세 개 농촌마을의 마을 가꾸기 사업을 통해 활력이 넘치는 마을로 변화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는 자리입니다. 또한 익산 농촌에서 자란 건강한 식재료로 만든 김치가 도시민의 식탁에 오르며 도시와 농촌에 서로 상생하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오늘 축제는 많은 참석자들이 먹고 맛보고 체험하고 즐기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알차게 준비했습니다. 비록 날씨는 춥지만 마음만 따뜻하고 훈훈해지는 행복한 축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올 한 해 마무리 잘하시고 내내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삼 년 농촌 활력대회 및 김장체험 한마당은요, 농촌 마을 및 주민 간 성과 공유 등 소통을 통한 네트워크 체계를 갖추기 위한 농촌 활력대회 및 또 농촌 마을과 도시민과의 건강한 상생을 위한 김장체험 한마당 행사가 오늘 함께 진행이 됩니다. 올해로 이 회째를 맞이하는 농촌 활력대회는요, 스물세 개 마을 이백여 명의 주민들이 참석을 하셔서 일 년 동안 갈고 닦은 공연과 또 다양한 활동 전시물을 공유하게 되는데요. 어, 앞으로 풍성한 농촌마을 사업을 위해 상호 마을 간 벤치마킹을 통한 소통의 장을 마련해 가고 있습니다.
예, 익산시장 정헌율입니다. 날씨가 많이 춥죠? 추워야 김장하는 맛이 나요. 근데 우리 어렸을 때 보면은 김장하면은 동네 잔치를 했어요. 그러니까 김장을 직접 한 할 때마다 잔치를 하고 또 김장하면 또 잔치하고, 그래갖고 김장치는 내내 동네가 잔치가 끊이지 않았잖아요. 그 잔치를 여기서 한 번에 다 해버리는 거예요. 이제 한 번에 오늘 그 잔치를 다 하시는 거니까 또 같이 마음껏 즐기시고, 예, 그러고 가시기 바랍니다. 이제 행사 준비하신 우리 최성문, 예, 우리 그 익산시 마을 사람들 단체 관계자 여러분들 정말 고생을 많이 했고, 우리 또 담당 부서에서도 고생 많이 했습니다. 오늘 행사 마지막까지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추운 겨울 우리 주위의 어려운 이웃들에게 따뜻한 온정을 나누고자 어, 현장 체험에 참여하신 도시민과 또 익산시 자원봉사자센터의 자원봉사자가 김장 나눔 버무림 행사를 통해서 김장 천 킬로그램을 백 가구의 이웃들에게 어, 전달하고자 합니다. 어, 그래서 온정 나눔 기탁식을 진행을 할 텐데요. 네, 추운 겨울 따뜻한 온기로 채우기 위해 진행하는 김장 나눔 행사 기탁식은 우리 익산시 농민 또 도시민이 함께 상생하기 위해 마련을 한 행사입니다. 어, 이렇게 뜻깊은 날 끝까지 자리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요. 이것으로 일부 행사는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